나도 오케이. K 유튜버님 오셨어요. 어? 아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또 한번. 이제 그러면 올라가 볼까요?
어, 감독님께서 굉장히 유쾌하세요. 그래서 현장 분위기 엄청 좋고 밝고 에너지가 넘치고 있습니다. 기대되는 씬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학교 씬들, 에너지 넘치는 밝은 학교 씬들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.
학교 야외 첫 씬입니다. 처음 부딪히는 바로 그겁니다.
야르 하다가 야르지 뭐. 야르에서 야르 정도에서 야르지 뭐. 아무튼 해봐.
즐겁고 유쾌한 것 같아요. 젊고 통통 튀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서는 또 작품도 그런 작품이기도 하고 굉장히 밝고 재밌고 유쾌한 그런 촬영장 같습니다.
여기 뭐 하는 건데요? 네? 네? 그 고귀한 이어폰 내가 꼭 고쳐놓을 테니까 알아서 찾으러 가.
컷! 한 번만 다시 가자. 다시 한번 갈게요.
아웃이 안 올라가지고. 나이대가 그렇게 막 크게 차이 나지 않아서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사실 아직까지는 친해지진 않았는데 실제로 한주와 동욱 같은
촬영을 하다 보면 금방 친해지지 않을까요?
한번 다시 해볼까요?
과 한주가 음악을 통해서 만나고 사랑을 펼치게 되는 처음 시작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씬을 어떻게 잘 해나갈지 걱정도 되는데 기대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안 잡아도 됐어, 됐어. 너무
자.
근데 없으면 좀 허전하지. 젖어들게 음악 좀 틀어줘봐. 아, 젖어들어요.
한주야, 한주야. 도구의 다리 백말불짜리 다리 두 번, 두 번. 왔다.
야르? 야르. 정면만 정면만 가면 돼. 다 뛰었어. 아니, 아니에요. 다음 씬에서 만나요. 안녕.
뭐 하고 있어요?
야르.
야르.
에이스 정말.
몰랐던 것처럼 몰랐던 것처럼.
일단 잘 적응하고 어, 얼른 한 주가 잘 돼서 <laughs> 즐겁게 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젊고 밝고 통통 튀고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구나를 작품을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화이팅!